밤 11시가 조금 넘어 현관문이 열리고 도연은 조용히 소리를 죽이며 신발을 벗었습니다. 넥타이는 풀려 있었고 외투에서는 술 냄새가 희미하게 배어 나왔습니다. 그는 집안을 둘러본 후 숨을 고르며 들어왔습니다. 거실에 불은 켜져 있었지만 사람의 기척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텔레비전은 꺼져 있었고 시계 초침 소리만 또각거리며 시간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선영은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저녁에 차려두었던 국은 이미 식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냄비 뚜껑을 덮지도 않은 채 그대로 두고 있었습니다. 국에서 김이 오르지 않는 것을 보며 오늘 하루가 이미 지나가 버렸다는 사실을 확인하듯이 말입니다. 선영의 표정에는 화도 놀람도 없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익숙해진 표정이었습니다. 도연은 가볍게 기침을 하고 늦었어. 그는 평소처럼 말했습니다. 선영은 그 말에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숟가락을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집안이 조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회사 일이 바빴어. 도연이 덧붙였습니다. 설명은 늘 같았습니다. 접대였고 거래처였고 어쩔 수 없었다는 말이 이어질 차례였습니다. 그러나 선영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묻는 순간 대답이 돌아오지 않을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잠시 도연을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 수고했어요. 그 말은 위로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하루를 끝내는 신호였습니다. 도연은 식탁 위의 냄비를 보았습니다. 밥 안 먹었어? 무뚝뚝한 형식적인 물음이었습니다. 그 질문에는 미안함보다 형식이 먼저 묻어 있었습니다. 선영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배가 안 고팠어. 그 말 뒤에는 더 이상 이어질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이 집에서는 언제부터인가 대화가 줄어들었습니다. 말이 줄어든 자리에 침묵이 흘렀고 침묵은 자연스러운 공기가 되었습니다. 선영은 그 공기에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익숙함은 안심이 아니라 포기라는 사실이 그녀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도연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선영의 귀에는 싸늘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한참 동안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국을 버릴지 말지 고민했지만 결국 그대로 두었습니다. 정리하지 않은 식탁처럼 이 집의 하루도 그렇게 남겨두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집은 평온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 유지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이미 보이지 않는 균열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녁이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수아의 성적표가 놓여 있었습니다. 종이는 반듯하게 펴져 있었지만 그 위에 적힌 숫자들은 고르지 못했습니다. 선영은 성적표를 한참 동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글자는 분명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쉽게 읽히지 않았습니다. 도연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요즘 성적이 많이 떨어졌어. 말투는 차분했지만 단정적이었습니다. 이미 결론을 내려놓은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선영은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수아는 식탁 끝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손은 무릎 위에서 가만히 움켜쥐어져 있었습니다. 이대로 두면 안 되겠어. 도연은 성적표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그 소리가 식탁 위에 또렷하게 울렸습니다. 입주 과외를 들이는 게 좋겠어. 입주라는 단어가 공기 중에 남았습니다. 선영은 잠시 도연을 바라보았습니다. 집 안으로 누군가 들어와 함께 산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망설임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굳이 입주까지 해야 하나요? 선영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도연은 기다렸다는 듯 말을 이었습니다. 요즘은 다 그렇게 해. 통학 시간도 아끼고 관리도 되고. 그는 현실적인 이유를 나열했습니다. 말은 논리적이었고 반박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선영은 수아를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는 여전히 고개를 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선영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엄마로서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무엇을 더 포기해야 하는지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도연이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여자 선생이고 내가 아는 사람이라 믿을 수 있어. 그 말은 안심을 주기 위한 말처럼 들렸지만 선영의 마음 한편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을 느꼈습니다. 왜 굳이 내가 아는 사람이라는 말을 강조하는지 그 이유가 마음에 걸렸습니다. 선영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수아를 위해서라면. 그 말은 허락이었습니다. 동시에 또 하나의 문을 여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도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수아는 그제야 고개를 들었지만 얼굴에는 기쁨보다 걱정이 먼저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날 저녁 선영은 설거지를 하며 물이 흐르는 소리를 오래 듣고 있었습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불안인지 예감인지는 아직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제안이 평범한 선택이 아니라는 사실만은 분명히 느끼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오후였습니다. 현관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선영은 앞치마를 벗으며 천천히 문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낯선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단정한 옷차림이었고 한 손에는 작은 가방을, 다른 손에는 커다란 캐리어를 끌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오게 된 이지은입니다. 여자의 목소리는 공손했고 말끝은 부드러웠습니다. 선영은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숨이 잠시 멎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처음 보는 얼굴이라고 말해야 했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었습니다. 정확히 언제인지 어디였는지는 바로 떠오르지 않았지만 익숙함이 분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 여자 뒤에서 도연이 다가왔습니다. 그 여자를 보고 왔어요? 자연스럽게 말하며 지은의 캐리어를 받아들었습니다. 그 동작에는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서 기대하기 어려운 익숙함이었습니다. 선영은 그 장면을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속에서 작은 경고음이 울리는 듯 했습니다. 수아도 방에서 나와 현관을 바라보았습니다. 새로운 사람에 대한 호기심보다는 집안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것을 먼저 느끼는 표정이었습니다. 지은은 수아에게 다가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앞으로 같이 공부하게 될 거예요. 잘 부탁해요. 여자의 말을 듣고 수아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짧은 인사 속에서 아이는 이미 어른들의 긴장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짐을 들여놓고 지은은 미리 준비해 온 듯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조용히 울렸습니다. 그 소리는 집안에 새로운 사람이 공식적으로 들어왔음을 알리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선영은 부엌으로 돌아와 물컵을 잡았습니다. 손이 약간 떨렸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괜한 예민함일 거라고, 딸을 위한 선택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다른 생각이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단순한 과외 선생이 아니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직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이 집 안으로 들어온 순간부터 무언가가 어긋나기 시작했다는 사실만은 분명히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첫 저녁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식탁에는 네 사람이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선영은 국을 퍼담으며 조심스럽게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말수가 적었습니다. 수아도 젓가락을 들고 있었지만 음식에는 손이 잘 가지 않았습니다. 도연은 지은을 향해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음식은 입에 맞아요? 그 말투는 집 안 사람이 된 듯한 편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지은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네, 정말 맛있어요. 그 웃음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익숙해 보였습니다. 도연은 반찬 접시를 지은 쪽으로 자연스럽게 밀어주었습니다. 이거 좀 더 드세요. 선영은 그 모습을 놓치지 않고 보고 있었습니다. 가족에게 하듯, 오래 알고 지낸 사람에게 대하듯 행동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선영의 가슴 안에서 무언가가 천천히 굳어갔습니다. 처음 느낀 불안이 조금씩 모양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 둘은 오늘 처음 만난 사이가 아니라는 생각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었습니다. 수아도 그 분위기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지은이 아버지를 바라보는 눈빛이 과외 선생의 눈빛이 아니라는 것을 아이는 본능적으로 알아차렸습니다. 웃을 때마다 잠시 멈칫하는 시선, 말을 건넬 때 낮아지는 목소리가 수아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식사 중간 도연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은 씨가 수아 성격도 잘 파악하고 있던데. 그 말에 선영은 숟가락을 잠시 내려놓았습니다. 하루 이틀 만에 알기 어려운 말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은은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이가 착해서요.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는 선을 넘지 않으려는 조심스러움과 이미 넘었다는 흔들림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지은은 설거지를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도연은 말렸고 두 사람은 잠시 웃으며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선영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확신에 가까운 의심을 품었습니다. 이 집 안에는 보이지 않는 관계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가장 먼저 알아차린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딸이었습니다. 밤이 깊어졌습니다. 집안의 불은 하나둘씩 꺼졌지만 수아의 방에서는 아직 스탠드 불빛이 남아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문제집이 펼쳐져 있었고 연필은 한쪽으로 굴러가 있었습니다. 수아는 문제를 풀고 있었지만 눈은 글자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귀에는 이어폰을 끼고 있었지만 음악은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거실에서 새어나오는 소리가 더 또렷하게 느껴졌습니다. 낮아진 어른들의 목소리, 짧은 웃음소리, 그리고 잠시 이어지는 침묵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수아는 숨을 고르며 연필을 다시 잡았습니다. 하지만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는 공부보다 다른 생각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과외 선생이 아버지를 부르는 목소리, 아버지가 그 목소리에 반응하는 태도, 식탁에서 느꼈던 어색한 공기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불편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말로 표현할 수는 없었지만 분명히 정상은 아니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수아는 어른들이 숨기고 있는 무언가를 자신만 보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문득 수아는 엄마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아무 말 없이 식탁을 정리하던 모습, 웃으려다 멈춘 입가, 잠시 굳어있던 눈빛이 함께 떠올랐습니다. 그 모습을 떠올리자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수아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 앞에 섰습니다. 문을 열면 거실로 나갈 수 있었습니다. 엄마에게 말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이 문고리에 닿은 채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말하는 순간 이 집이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될 것 같았습니다. 아이에게 집은 아직 무너질 준비가 되지 않은 공간이었습니다. 비록 불편하고 답답해도 지금의 형태를 유지하고 싶다는 마음이 앞섰습니다. 그래서 수아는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선택했습니다. 다시 책상 앞에 앉았지만 공부는 더 이상 의미가 없었습니다. 수아는 스탠드 불을 끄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숨을 쉬었습니다. 그날 밤 아이의 침묵은 단순한 망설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집안에서 가장 먼저 드러난 경고였고 아무도 듣지 못한 신호였습니다. 다음 날 오전이었습니다. 집안은 조용했습니다. 수아는 학교에 갔고 도연은 출근한 뒤였습니다. 지은은 방에서 공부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선영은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르지 않은 아침처럼 보였지만 마음은 전혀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선영은 식탁을 정리하다가 도연의 휴대폰을 보았습니다. 소파 위에 무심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건드리지 않았을 물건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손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특별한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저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을 뿐이었습니다. 휴대폰 화면이 켜졌습니다. 잠금은 풀려 있었습니다. 선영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메시지 목록을 열었습니다. 업무 관련 대화가 먼저 보였습니다. 익숙한 이름들 사이로 낯설지 않은 이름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지은이었습니다. 대화는 오래전부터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날짜를 하나씩 내려다보며 선영의 손이 멈췄습니다. 술집 이름, 늦은 시간, 짧고 가벼운 문장들. 오늘도 고생했어요. 다음에 또 봐요. 그 문장들은 과외 선생과 나눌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선영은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서만 맴돌던 의심이 하나씩 사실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입주 과외라는 제안이 우연이 아니었고 그 여자가 이 집에 들어온 것도 우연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그 순간 이상하게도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머릿속이 맑아졌습니다. 퍼즐이 맞춰지듯 모든 장면이 연결되었습니다. 늦은 귀가, 자연스러운 태도, 설명되지 않던 친밀함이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졌습니다. 선영은 휴대폰을 제자리에 놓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소파를 정리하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켰습니다. 바깥 공기가 들어오자 집안의 공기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그날 선영은 처음으로 분명한 결심을 했습니다. 더 이상 모르는 척하지 않겠다고, 이 집에서 일어나는 일을 외면하지 않겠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진실은 이미 드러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진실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의 문제뿐이었습니다. 그날 오후였습니다. 선영은 지은에게 잠시 이야기를 나누자고 말했습니다. 말투는 차분했지만 더 미룰 수 없다는 기색이 분명히 담겨 있었습니다. 지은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식탁 맞은편에 마주 앉았습니다. 집안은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선영은 한동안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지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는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떨림은 긴장을 숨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언제부터였어요? 선영이 먼저 물었습니다. 목소리는 낮았고 감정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지은은 고개를 숙인 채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 짧은 시간이 길게 느껴졌습니다.
꽤 됐습니다. 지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말끝이 흐려졌습니다. 변명도 설명도 아닌 단순한 인정이었습니다. 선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을 다시 확인하는 과정처럼 보였습니다. 그럼 왜 이 집에 들어왔나요? 그 질문은 비난보다는 확인에 가까웠습니다. 지은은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알게 되셨군요. 저도 이런 상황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후회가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영의 귀에는 그 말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선영은 지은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몰랐다는 말로 설명될 일은 아니에요. 그 말은 단호했지만 소리를 높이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차분함이 상황의 무게를 더했습니다. 지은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침묵이 식탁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그 침묵은 모든 대답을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선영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이 대화가 오래 이어질 필요는 없다는 판단이 이미 끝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분노보다 결심이 더 또렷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 만남은 화해를 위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확인하고 관계의 끝을 정리하는 자리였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마지막 선택뿐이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도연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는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지만 집안의 공기는 분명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영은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은 꺼져 있었고 방 안은 조용했습니다. 지은의 방문은 열려 있었고 캐리어는 벽 한쪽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도연은 그 장면을 보는 순간 멈춰섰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는 선영을 바라보며 말을 꺼내려 했지만 선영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이지은과 다 이야기했어. 그 말은 짧았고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다는 듯 단호했습니다. 도연은 변명하려 했습니다. 당신이 오해를 한 거야. 그는 익숙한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은 매번 반복되는 비슷한 상황 속에서 힘을 잃었습니다. 선영의 표정은 이미 모든 대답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선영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집에서 나갈 사람은 정해졌어. 도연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한 듯 잠시 서 있었습니다. 선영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은 씨와 당신이 나가야 돼. 지은은 도연을 보지도 않고 방 안에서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짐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사과의 말도 해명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오히려 상황의 끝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들고 왔던 캐리어를 들고 나왔습니다. 거실에 서 있는 도연을 보지도 않고 현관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고 집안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도연은 지은이 나가는 모습을 보며 더 이상 붙잡지 않았습니다. 도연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는 거실을 둘러보며 자신이 잃게 된 것들을 뒤늦게 헤아리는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선영은 더 이상 그 표정을 받아줄 수 없었습니다. 선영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도연은 선영이 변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선영의 표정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도연은 침울한 표정으로 필요한 물건만 챙기고선 집을 나섰습니다. 도연이 나간 후 선영은 수아의 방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선영은 수아와 함께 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존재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집은 예전보다 텅 비어 보였지만 이상하게도 숨쉬기 편안했습니다. 선영은 창가에 서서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완벽한 선택은 아니었지만 거짓은 더 이상 이 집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집은 이제 다시 자신과 아이의 공간이 되었습니다.